신입사원을 뽑든 외부의 경력자를 뽑든 뽑자마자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교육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우리 회사가 뭘로 돈을 버는지, 다른 하나는 뭐냐면 정량적인 목표치요. 숫자로 명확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홈페이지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으면 홈페이지를 언제까지 만들어주세요도 정량적이죠.
네. 네.
홈페이지를 통해서 트래픽이 얼만큼 생겼으면 좋겠어요도 정량적이죠. 홈페이지의 유입을 만들기 위해 마케팅 예산이 얼마가 필요할까요도 정량적인 거죠. 이렇게 정량적으로 기준과 목표를 정해주셔야 돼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당연히 우리가 지금 얘기한 정량적인 목표 설정은 첫 번째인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가 설명이 되어야지만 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이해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의 고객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 고객들이 왜 우리에게 돈을 지불하는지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네.
제가 그 예전에 일했던 회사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서비스를 단순화시켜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예를 들어 제가 다니고 있던 회사가 빵을 만들어 파는 회사였다고 한번 쳐보죠. 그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진짜 간단하죠. 맛있는 빵을 만들어서 빵을 먹고 싶어하는 고객들에게 빵을 팔면 되는 거잖아요. 그 회사의 디자이너도 그 목표로 일해야 되고, 그 회사의 기획자도 그 목표로 일해야 되고, 그 회사의 CS 담당자도 그 목표로 일해야 되고, 그 회사의 마케터도 그 목표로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근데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저희가 크리스마스 기획전을 했어요. 그래서 케이크를 1층 케이크가 아니라 2단짜리 케이크를 만든 거예요. 시장 조사를 철저하게 해서 수량도 딱 한정 수량으로 뽑아서 이제 만들었어요. 결과적으로 그 프로젝트는 엄청나게 성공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퀵 배송으로 2단 케이크를 배송할 수밖에 없으니까 서울 지역밖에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저희 제품 자체가 특징이 있어서 지방에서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이 이 케이크를 어떻게든 자기 아이한테 먹여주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대체제가 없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CS 담당자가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겠어요? 어떻게든 그 사람이 왜 서울까지 와가지고 이걸 구매하려고 하는지 목적을 좀 자세하게 듣고 어떻게든 상황을 조율하려고 하는 게, 그쵸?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는 맛있는 빵을 만들고 그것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잘 파는 게 비즈니스 모델이잖아요. 그럼 CS 담당자도 당연히 그걸 알아야 되죠. 이걸 모르니까 담당자가 어떻게 안내를 했냐면, 저희는 서울 지역밖에 배송이 안 된다고 안내했어요. 그 옆에서 그걸 듣고 있다가 전화를 당겨받아서 다시 한번 여쭤봤어요. 혹시 지역은 대전이신데 왜 서울까지 와서 요거를 드시려고 하시냐? 그랬더니 아이가 이런 이런 질환이 있어서 밀가루를 못 먹는데 저희가 만든 빵은 먹을 수 있는데 아이가 태어나서 생일 케이크 한번 제대로 못 받아봐서 이거를 꼭 먹여주고 싶다고 하신 거예요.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제가 안내해드린 건 이런 거예요. 저희가 퀵 배송으로 가장 멀리 보낼 수 있는 지역이 어디까지인데 혹시 거기서 직접 수령이 가능하시냐? 왜냐면은 우리 케이크 2단 케이크라서 이제 이걸 그냥 트럭이나 택배 포장을 해서 보내버리면 아무리 저희가 포장을 단단하게 한다고 해도 되게 귀여운 케이크였거든요. 그 케이크의 쉐입이 망가질 수가 있어서 이 아이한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지만 망칠 수도 있으니까 걱정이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럼 자기가 그 지역에 어디까지 퀵배송으로 배송을 해주시면 제가 그 지역에 가장 가까운 편의점에 있다가 그걸 직접 수령하겠다라고 조율을 하고 빵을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분이 진짜 저희 서비스에 완전 찐팬이 되셔서 나중에는 그 서울에 저희 매장에 올 때마다 한 번에 몇십만 원어치씩 빵을 사가셨어요. 얼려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제품들을 그런 식으로 진짜 한 차를 싣고 가시고, 나중에는 어떤 분도 계셨냐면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지방에 그런 카페를 내신 거예요. 그런 우유를 못 먹거나 밀가루 알러지가 있으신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빵들을 납품하는 공급체가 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방의 거점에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막 카페 같은 걸 내셨어요. 엄청 크게 베이커리 카페 같은 거 한창 유행할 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막 생기면서 회사가 컸거든요. 근데 사실 머릿속으로 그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한 게 아니잖아요. 뭐만 집중한 거죠? 빵을 맛있게 만들어서 그냥 그걸 손님 밥상 위에 잘 올린다. 이것만 우리는 집중한 거잖아요. 그쵸? 막 처음부터 그런 걸 기대한 게 아니에요. 혹시 우리 빵을 맛있게 먹은 사람이 나중에 카페 창업해가지고 우리 빵 쓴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그때 누가 해요? 그거를 계획했다고 얘기하면은 사기꾼이지, 그거야말로. 그냥 저희는 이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한 거예요. 그 룰, 우리 내부의 원칙도 아니야, 심지어. 이거는 그 퀵 배송 업체의 원칙이죠. 서울 안에서만 배송이 가능하다, 그쵸? 고객이, 서울 밖에 있는 고객이 그걸 원하면 우리가 방법을 찾아줘야 되는 게 우리의 일인데, 그 택배업체, 퀵배송 업체의 가이드라인대로 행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동적인 직원들이 많아질 거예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 그걸 보면서 속만 끓거나 <laughs> 와, 쟤는 일머리가 진짜 없다고 생각하거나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답답함을 느낀다면 그건 사실 그 친구의 문제라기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교육을 잘 안 해줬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구성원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이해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잔소리가 많아져요. 이래라 저래라 계속 지시해야 되거든요. 하나하나 모두 모두 다. 고객을 응대할 때 인사하는 방법, 말투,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마음에 하나도 안 찰 거예요. 아, 쟤는 왜 이때 이렇게 응대하지? 나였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근데 그건 맥락을 몰라서 그래요. 맥락을 안 짚어줘서.
여기서 얘기하는 맥락이라는 게 바로 우리는 어떤 고객들을 섬기고 그 고객들이 우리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이용하는 이유는 이런 이런 것 때문이야. 이게 맥락인 겁니다. 이걸로 명확하게 알고 또 사업이 구조가 단순할수록 급속 성장하기가 쉽겠죠, 당연히. 비즈니스 모델은 그래서 한 문장으로 정리될수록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속눈썹 연장으로 우리가 이 지역 1등이야. 그러면 당연히 속눈썹 연장을 잘하고 그것에 대한 유지보수도 잘하기 때문에 한번 우리한테 연장 시술을 받은 사람이 그 받아야 되는 타이밍에 다른 경쟁업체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 고객 회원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의 구성원은 모두 다 이 목표를 가지고 일해야 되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채널도 자, 이 차원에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 결을 알고 있으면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발행할 때도 어떻게 하겠어요? 할인 행사 같은 것들을 기획하거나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고객들이 진짜 원하는 건 싼 값에 속눈썹 연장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정착할 곳을 찾는 거죠. 우리 미용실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왜 사람들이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자기 머리 손질을 굳이 다른 미용사들한테 다 테스트를 해봐요. 이사 갈 때마다 그러잖아요. 그 이유는 그냥 싼 값에 내 스타일을 잘 잡아주는 데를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해야 어떤 사람이 그쵸, 내 머리를 잘 손질해 줄 수 있을까? 비용은 그 다음 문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컨텐츠의 방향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면 할인 행사나 각종 혜택 같은 걸로 소구하지 않아요. 스토리를 만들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대전 지역에서 아이에게 먹일 케이크를 구매하기 위해 서울까지 오신 고객분들의 스토리요. 속눈썹 연장을 하기 위해서 굳이 우리 매장, 우리 업장을 찾아주신 고객들은 스토리가 없을까요? 내가 컨텐츠를 만든다고 하면 내가 카운터를 보는 사람이더라도 그런 소스들을 어떻게든 얻으려고 고객들에게 응대하는 방법이나 친절도가 엄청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네 안녕히 가세요 인사하게 만들려면 거기다가 로봇을 앉혀놓지 뭐하러 사람을 구해서 땄어요. 뭐가 엄청 악천후 비 속에서도 그걸 뚫고 오신 고객분이 있다면 그 사람이 우산을 어디에 놔야 되는지, 비 속에서 어떤 고생을 하고 오셨는지는 물어보고 왜 어떻게 지금 좀 차라리 예약을 미루고 오셔도 되는데 굳이 왜 지금 여기까지 왔냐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때 알게 되는 스토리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내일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지금 어쩔 수 없었다. 여기서 좀 케어를 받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그런 것들이 인스타그램 컨텐츠로 소개될 수도 있잖아요. 이건 하나의 맥락이에요, 맥락. 무조건 할인이나 1+1이나 뭐 무료 배송 이런 이벤트 같은 걸로 컨텐츠를 만드는 건 정말 말 그대로 대체제가 엄청 많은 one of them들, 그런 브랜드들만 사용하는 마케팅 방법이에요.
One of them이 아니라 only one이 되려면 결국 브랜드 정체성을 만드셔야 되는데 그 뿌리가 되는 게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그걸 내 직원들한테 교육을 해주는 거죠. 머릿속에 항상 그걸 생각하면서 말하라고 얘기하고 응대하라고 얘기하고 컨텐츠를 기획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형식과 방법은 자율성을 주는 거죠. 그 결에서 컨텐츠를 기획하는 건 다 오케이. 결과물이 어떻게 나와도 일단은 게재하고 유저들의 반응만 보자. 사전에 검열을 하지 않는 거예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이해도가 구성원들이 부족해. 나만 알고 있어. 그러면 사전에 검열이 심해지죠. 왜냐면 전부 다 맥락에 안 맞는 콘텐츠만 기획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계속 반려하거나 야, 이건 좀 이상하지 않아? 이거 다시 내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소리가 느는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 직원들도 자존감이 떨어져요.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뭐지? 도대체 나를 왜 채용하신 거지? 이런 생각이 막 드니까. 그러니까 가장 먼저 그 직원분들한테 교육해 주셔야 되는 건 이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이런 방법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매장에 방문해서 시술을 하는 이 모든 과정을 옆에서 볼 수 있게 해준다거나 어떤 방식으로 고객들이 생기고 또 떠나고 매장을 또 그 사람들이 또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해준다거나 보통 3개월을 수습기간으로 잡잖아요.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교육을 해주면 사람을 2명 채용해서 내가 입으로 일시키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진짜 동료, 팀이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한 교육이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교육은요, 정량적인 목표예요. 그냥 막연하게 여러분이 오게 되면 우리 회사의 어떤 홈페이지 같은 것도 다시 리뉴얼하게 될 거고 인스타그램 채널 운영도 하게 되실 거예요. 요게 아니라 이제는 정량적으로 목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컨텐츠 발행은 일주일에 적어도 3회고 이제 어떤 이슈들이 발생했을 때는 일주일에 뭐 3회가 아니라 5회, 6회까지도 늘어나야 된다. 뭐 예를 들면 경쟁사 제품 속눈썹 시술 어떤 약품에서 문제가 발생했어. 이건 바로 즉시 대응해야 되는 거죠. 우리 제품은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런 문제가 없다는 컨텐츠를 바로 발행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이슈에 즉각 즉각 대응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고객을 잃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시 발행해야 되는 컨텐츠의 개수는 몇 개인지를 정해두고 이슈가 발생했을 때 컨텐츠의 발행권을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정량적인 목표를 그들이 잡아오게 하는 겁니다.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리고 조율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저는 일주일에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리고 아직 수습 기간이니까 이들이 면접 때 태도와 실제 근무할 때의 의욕 같은 것들을 한번 가늠해 보시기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들한테 목표를 잡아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이 면접 때는 엄청나게 의욕에 불탔는데 인스타그램 콘텐츠를 일주일에 하나만 발행하겠다고 하면 이 사람은 겉과 속이 좀 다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면접 때는 이 사람이 어땠는지 잘 모르겠어. 기억이 희미해. 일단 급해서 사람을 채용했는데 몇 개씩 하실래요 했더니 저는 원래 한국에서 일할 때도 일주일에 7개씩 발행했다라고 얘기하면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우리는 일주일에 7개까지 할 필요는 없고 일단은 5개만 해보자. 혹은 3개만 해보자. 컨텐츠를 일단 방향이나 이런 것들도 조율해야 되니까 일단은 3개씩 하면서 그 사이에 나랑 대화를 많이 하자. 이런 것들을 조율하자는 거죠. 정량적인 기준과 목표를 만들어 오라고 얘기하는 거. 이거 트레이닝이 돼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직원들이거든요. 직원들이 언제나 이런 정량적인 기준으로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 시켜주셔야 돼요. 이렇게 트레이닝이 안 되면 나중에 뭐 연봉 협상이나 막 성과금 같은 거 나눠줄 때 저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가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누가 어떻게 알아요? 늘 그 사람이 일하는 걸 내가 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직원들이 대부분 그래서 면담을 하거나 월급을 받을 때 1대1 면담 자리에서 우는 거예요. 우는 걸로 시작해요. 회사가 나를 안 알아준다고. 근데 그건 잘못된 거죠. 쌍방과실인 거예요, 사실은. 사측도 지금 이 친구가 자신의 성과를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지 교육을 해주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도 감정적으로만 협상에 임하려고 하니까 이게 마치 아이가 장난감 가게에서 원하는 장난감 안 사준다고 떼쓰는 것처럼 연봉 협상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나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한 거 안 알아주냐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잘 트레이닝 시켜줘야 됩니다. 실제로 그들이 정량적으로 세운 목표들이 달성되면 회사가 커질 거예요. 그들에게 주는 월급이 올라간다고 그게 아깝겠어요? 실제로 그들이 회사의 수익에 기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정량적인 기준을 세워주는 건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정말로.